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 출범을 앞두고 공관위원이 어떻게 구성될지 관심입니다. 젊은 세대나 비정치권 인사들로 구성되면 영남권 현역 의원들의 물갈이 압박은 더욱 거세질 전망입니다. 여기에 이른바 이준석 신당의 국민의힘 공천에서 탈락한 TK 의원들의 참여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TK 선거판은 그야말로 시계 제로 상황입니다. 현경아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민의힘 당헌 당규에 따라 공천관리위원회 구성 시한은 내일까지입니다. 공관위원은 정영환 위원장을 포함해 10명 이내로 이 가운데 3분의 2는 원외 인사로 구성됩니다. 그동안 정치 원로가 맡아왔던 공관위원장에 정치권과 접점이 적은 정영환 고려대 교수가 임명된 데다 공관위도 젊고 참신한 인물로 구성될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영남권 현역 물갈이 폭이 더 커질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제시한 총선 승리를 위한 공천 원칙은 두 가지입니다.
공천하는 과정이 공정하고 또 멋져 보여야 하죠. 또 하나는 그 내용이 이기는 공천이어야 합니다.
여기에다 한 위원장 스스로 총선 불출마를 선언하며 헌신을 강조했고 비대위와 당직 인선에 비정치인이나 비영남 인사를 중용한 만큼 TK 현역 의원 물갈이 전망이 힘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 주로 미뤄진 한 위원장과 4선 이상 중진 의원 간담회에서 중진 불출마나 험지 출마를 요구할지 관심입니다. 이런 가운데 가칭 개혁신당 창당을 준비 중인 이준석 전 대표가 국민의힘 공천에서 탈락한 TK 현역 의원의 신당 참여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공천 무리수 생기면 움직일 TK 의원이 수 있다고 하신 발언에 대해서는 현실성이 좀, 그러니까 진짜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 차 있어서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굉장히 압박이 셀 거다. 여기저기서 서로 이제 상호 체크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당 지지세가 높은 TK 특성상 신당행이 제한적일 거라는 전망이 우세하지만 양당 정치에 대한 중도층 유권자들의 피로감이 높아진 만큼 신당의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천하람을 만약에 공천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 이준석이 직접 대구에다 출마를 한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아마 정치적인 영향이 좀 커지지 않을까. 대구에서도 예를 들면 국민의힘이 마음에 안 드는데 그렇다고 민주당을 지지 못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선택의 기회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대규모 TK 현역 교체 전망에다 이준석, 이낙연 신당 등 제3지대 빅텐트 가능성까지 제기되면서 TK 정치권은 시계 제로 상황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TBC 현경아입니다.